네, 이번에는 Captivate 내에서 퀴즈 작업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aptivate 화면에서 자, 파워포인트 파일을 선택을 하고 아래쪽에 만들기를 누른 다음에 자, 샘플 파일을 보게 되면 예제 샘플 파일 8강을 보시면 되고요. 8강에 보시면 퀴즈 작업을 만들 PPT 파일 하나가 있습니다. 자, 열기를 눌러주고 자, 내용을 이제 있는 그대로 불러옵니다. 뭐 특별하게 설정 바꿀 건 없고요. 주로 이제 모든 어떤 교육과정이 쭉 진행이 되고 난 다음에 이제 마지막 부분에 간단하게 퀴즈를 풀 수가 있고 그 점수를 통해서 이제 학습자가 어느 정도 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불러왔고요. 지금은 단순하게 PPT 파일을 불러온 겁니다. 그냥 출력을 내보내고 나면은 역시 클릭 클릭하면서 넘어가는 그 부분이고요. 뭐 제가 예를 든다면 뭐 Captivate에 대해서 이렇게 교육을 쭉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학습자가 이러닝 콘텐츠를 제대로 받는지 안 받는지 퀴즈를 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퀴즈 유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메뉴에 보시면 퀴즈 메뉴가 있고요. 자, 질문 슬라이드 항목이 있습니다. 이 질문 슬라이드를 눌러주게 되면은 자, 한 10가지 정도의 퀴즈 유형을 만들 수가 있고요. 순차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부분이 위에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한 5가지 정도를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 네. 자, 체크를 할 때마다, 그리고 다중선택, 객관식 문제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문제를 만약에 두 개 하고 싶으면 여기 두 개를 써주게 되면 두 문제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저는 지금 메뉴를 설명드리는 거기 때문에 자, 하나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중선택, 참거짓, 공백 채우기 등등. OK를 눌러주게 되면은 자동으로 Captivate 내에서 자, 이렇게 퀴즈를 풀 수 있는 이런 항목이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다중선택, 참거짓, 제목이 나오죠. 공백 채우기, 단답형, 짝짓기 내용이 나와 있고요. 먼저 그 방법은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여기에 다중선택을 눌러주게 되면 질문 입력이 나와 있죠. 네. 자, 여기서 자, Captivate에서 출력 방식이 아닌 것은 아래쪽에 A, B가 두 개가 나와 있는데 네, 항목을 써주고 자, MP4 출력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 부분은 자, 있고요. 항목을 더 추가하고 싶으면은 이 오른쪽에 그 속성 탭에 보게 되면 퀴즈에 관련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에 관련이 돼서 기본적으로 다중 선택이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이 항목을 세 개로 넣어주시게 되면은 항목이 더 추가가 바로 됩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항목은 자, 프리미어 출력은 아니겠죠. 그래서 왼쪽 항목에 보게 되면 이 정답 체크를 하게 되면은 이 부분이 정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만들어 보고 상단에 네, 미리 보기 메뉴에서 자, 현재 이 슬라이드를 눌러주게 되면 자, 한번 볼까요? 자, 1번, 2번, 3번 있고요. 자, 3번 체크를 해주고 나고 제출을 눌러주고 나면 이제 정답이 맞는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참거짓. 자, Captivate로 MP4와 HTML5 출력이 가능합니다. 참거짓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 되죠. 참이죠. 그러면은 나중에 문제를 풀 때 동일하게 네, 한번 미리 보기를 볼까요? 이 슬라이드에서를 눌러주게 되면 퀴즈마다 미리 보기 항목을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눌러주면은 참이죠. 제출을 눌러주게 되면은 다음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공백 채우기 부분은 자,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비어있는 부분, 여기 나와 있는 이 부분에다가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은 네, 이제 정답을 입력할 수 있는 항목이 뜹니다. 여기서 MP4 출력이 가능하죠. 아, 퀴즈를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제 MP4를 출력을 할 수가 있고, 추가로 대문자로 또 MP4 경우의 수가 여러 가지가 나올 수가 있잖아요. 뭐 동영상 출력이 가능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파일 포맷을 쓰십시오 라고 입력을 할 때 MP4가 될 수도 있고요. 대문자로 MP4를 써도 됩니다. 이 두 가지가 모두 다 입력을 하게 됩니다. 여기 문제 유형을 여기서 다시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문제를 Captivate로 자, 출력 가능한 포맷이 어떤 건지 입력을 하게 되면 이 비어있는 항목에 대해서 저희가 소문자로 MP4를 쓰는 경우도 있고요. 대문자로 MP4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경우가 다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경우의 수가 여러 개가 나오는 경우에는 이 부분을 다 입력을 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되고요. 그리고 이제 단답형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동일하죠. 네.
자, 보게 되면은 이 항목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은 HTML5로 출력이 되죠. 네. 출력이 되죠. 그렇지만 이거를 대문자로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쓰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이거를 뭐 또 띄어쓰기로 한 칸 쓰는 경우도 있겠죠. 예. 한 칸 띄고 이 모든 조건이 다 맞게끔 입력을 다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값이 들어가서 적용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항목은 이제 그 연결하기 그 부분인데요. 이 항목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어떤 어도비 제품의 파일 포맷을 보고 싶다. 네, 포토샵의 파일 포맷은 두 번째 항목은, 그 세 번째는 뭐, 자, 뜨게 되면 오른쪽에 답 부분에서 ARA와 관련된 답 부분은 자, 이렇게 PSD다. 그리고 두 번째 일러스트레이터 포맷은 AI가 되고요. 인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INDD 파일이죠. 네, 그래서 미리 보기를 한번 해볼까요? 이거는 네. 이 슬라이드에서 눌러주게 되면은 플레이를 눌러주고요. 자, 파일 포맷 선택해서 A를 잡아주게 되면 A 연결 값이 됩니다. B는 B 연결 값이 되는 거고요. C는 C를 잡아주게 되면 C 연결 값이 돼서 예, 연결 값이 잡을 수가 있고요. 이 순서를 바꾸고 싶으면은 직관적입니다. 항목을 선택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시게 되면 이 항목 유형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모양을 잡아줄 수가 있고요. 이대로 그대로 표현이 예, 가능하게 됩니다. 네. 자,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고 나고 이제 마지막에 항목을 결과를 보게 되면 이제 퀴즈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해볼까요? 자, 미리 보기에서 프로젝트를 눌러주고요. 네. 플레이를 눌러주면 제가 이제 여기다 뭐 강의 설명을 하겠죠. 먼저 PPT 내용에 대해서 뭐 Captivate는 이러한 워크플로우를 가지고 있고 이렇게 출력이 될 수가 있고 설명을 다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퀴즈를 풀게 되겠죠. 자, 퀴즈를 풀면은 자, 뭐 Captivate의 출력 방식이 아닌 것은 프리미어가 아니죠. 그럼 제출 눌러주면 자, 맞은 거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게 되고 Captivate 뭐 이런 문제가 나오면 참이다 거짓, 잘못 썼다라고 해도 예, 잘못됐다라고 뜨죠. 그래도 화면은 넘어갑니다. 맞힌 문제, 틀린 문제에 대해서 설명이 들어가죠. 자, 주관식 방식이죠. 입력 방식 MP4. 예, 정답 맞죠? 예, 대문자로 써도 맞는 거고요. 그리고 웹 출력 포맷은 HTML5 출력. 예, 정답 맞죠? 대문자로 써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 연결고리에 대해서 A, 자, B, C 형태로 맞고 제출하면은 맞죠. 그렇게 되면 제가 총 5문제를 풀게 됐고요. 기본 설정값에 의한 값에 의해서 정확도 60% 이렇게 뭐 정답률 3개다 뭐 이렇게 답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뭐 통과 그 기준에 대해서도 설정을 별도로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퀴즈를 내서 이제 이러닝 솔루션 쪽에 올려서 간단하게 아니면 독립적인 그 퀴즈 솔루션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내보내실 때는 게시 메뉴에서 이거는 비디오로 내보내시면 안 되고 그 HTML5 콘텐츠로 내보내셔야 HTML 파일 속성과 그 interaction, JavaScript 속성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구성이 되게 됩니다.